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시왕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이제 네 제가 이 스페셜에 네 여기 이벤트 창에 들어가 보면 드디어 복주머니 카트를 좀 어, 뽑을 수 있는데요. 일단 받을 수 있, 있는 거 다 받아볼게요. 일단은 네, 한 개 정도 얻어주고 바로 복주머니 카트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복주머니 카트 좋고 저장 한번 해주죠. 이렇게 대충 이 정도로 하고 네 확인 눌러주고 한번 이 복주머니 카트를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네 여기 복주머니 카트를 네, 한, 네 이게 아이템 카트고 네 여기서 핵심이 이 뒤로 던지기 변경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데 이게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앞으로 던지기는 불가능하고 뒤로 던지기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강화는 뭐냐 이 강까지만 했고 뭐 속도 삼, 드리프트 일, 부스터 일. 제가 아이템전을 안 해봐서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맞다면 어, 여러분들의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캐릭터는 네, 고양이 디즈니를 썼는데 이건 아이템, 아이템이냐? 뭐야? 저는 그러면 뭐냐 오랜만에 백장 말이지 이거 좀 써볼게요. 네, 이거를 좀 쓰고 한번 오늘 랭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펫도 펫은 산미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엠블럼은 요거 에스 쓰리, 아니 에스 쓰리가 낫겠죠? 에스 쓰리가 나을 것 같고 플라잉 펫은 뭐, 뭐 이 정도로 하고 네 그럼 이 조합으로 바로 한번 랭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네 제가 아이템전이 해봤는데 너무 어려워서 네 스피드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씨, 오, 오, 뭐야, 나 감 다 잃어버렸어. 감 다 잃어버렸어. 아우. 야, 잠깐만, 이게 너무 크다 그러는데, 네. 좀 큰데, 이거? 이거 장단점이 있네. 네, 이거 장, 장단점이 있네요. 단점이, 제일 큰 단점은, 네, 뭐냐, 너무 커요, 이게, 카트가. 아니, 카트가 너무 커서, 네, 타고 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큽니다. 음, 너무 커요.
근데 삼 등. 지금 굉장히 이게 드립감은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네, 어, 나쁘지, 어, 나쁘지도 않고, 네, 좋지도 않아요. 드립감은. 그냥, 그냥 보통 정도? 이게, 네, 에런 엠블럼하고, 네, 그냥 그 플라잉 펫을 껴, 끼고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네, 좀 그럽니다. 네, 어쨌든 좋아요. 오, 여기서 좀 실수가 많이 일어나네. 근데 네, 정확한 거를 잘 못 느끼겠네요. 어쨌든 네, 네. 그런데 이게 좀 부스터 이, 이 뭐냐, 이펙션, 이펙트가 네, 좀 그러네요. 어쨌든 뭐 차만 좋으면 되는 거니까. 어, 뭐야, 쫓아온다. 잠깐만. 위험해. 어, 쟤는 잡자. 오, 뭐야, 방금 백기사였으면 박는 거를 이걸 안 박습니다. 야, 드립감 이제 좋네. 어? 뭐야, 오, 오, 오십오 초. 아, 겁나 느리게 나왔지만 한번, 네, 이렇게 좋게 타봤습니다. 나이스. 네, 어쨌든 이렇게, 네, 복주머니 카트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네, 이게 제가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이게, 네, 스피드전에선 굉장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전 잘 모르겠네요. 네, 제가 느껴보진 못했지만 가끔씩 드립감이 너무 좋아서, 네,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일단 이게 카트가 좀 너무 커가지고, 네, 좀 뭔가 많이 박을 수 있다는 점 여기까지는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